사업장에서 매출이 있었던 거, 전산으로 등록된 카드 매출에 대해서 당일날 매출에 얼마인지, 카드 수수료 얼마인지 여러 가지 이제 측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음날 카드사별로 얼마 정도 입금해 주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이 캐시노트 장점은 뭐냐면 첫 번째는 무료입니다. 무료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어요. 가게에 대한 개인적인 정보만 입력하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셔가지고 다음날부터 바로 이제 카톡으로 톡이 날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한 열 시 정도, 오전 열 시 정도 전날 매출에 얼마였고 오늘 입금해줄 금액이 얼마고 카드사별로 얼마인지를 알려주고, 굳이 뭐 통장을 확인하지 않아도 아, 이 정도면 오늘 얼마 정도 들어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아주 간편하고 편리한 어, 어떻게 보면 플러스 친구라 할 수 있습니다. 카드 매출 누락돼서 그 금액에서 참 불안해 하신 분들 사장님들 많이 계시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이제 알 수 있는 손님들의 분포, 연령대, 쓰는 금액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조사해주는 부분도 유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무료로 충분히 그날 그날 날마다 토요일, 일요일날도 톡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유료가 아니다 무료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좋은 라고 이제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